과거 토트넘 감독이었던 무리뉴 감독은 여태까지 수많은 우승컵을 들어올렸던 손흥민 선수와는 돈독한 사제지간으로 유명한 무리뉴 감독은 세계 최고의 명장 중 하나입니다. 로마의 사령탑을 맡고 있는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리스펙을 보여주며 큰 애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최근 콘트 감독이 손흥민 선수를 혹사시킨다는 의혹이 제기되었고 의혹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화제가 되었다는 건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소식을 들은 무리뉴 감독 또한 콘트 감독을 향해 날선 비판을 가해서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최근 토트넘과 니스의 친선 경기에 손흥민 선수가 출전해 큰 논란이 생겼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후반 이십구 분 교체 출전하며 컨디션을 점검했습니다. 여기까지 내용만 보신다면 논란이 생길 것은 전혀 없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문제는 손흥민 선수의 몸 상태가 최악 중에 최악의 상태였다는 겁니다. 안와골절 부상을 당한 손흥민 선수는 선수 생명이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월드컵 출전을 감행했습니다. 월드컵이 토트넘의 복귀에서는 그동안의 무리한 출전이 독이 되었는지 고열을 동반한 심한 몸살 증세를 앓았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콘테 감독은 선수가 없다는 이유로 몸 상태가 좋지 않은 손흥민 선수를 출전시켰습니다. 콘테 감독의 행동이 더욱 역겨운 이유는 월드컵에 출전한 다른 선수들에게는 휴식을 부여했다는 것입니다. 해리 케인과 히사리 시옹 페리시치 등등 월드컵에 다녀온 선수들은 교체 출전 명단에도 넣지 않았습니다. 교체 출전 명단에도 없다는 것은 경기장에도 오지 않고 집에서 편히 휴식을 취했다는 걸 뜻합니다. 콘테 감독은 경기가 끝나고 진행된 인터뷰에서 소니가 자진해서 출전 요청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소니가 솔선수범해서 고맙다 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축구 팬들은 사건의 진상을 다 알고 있습니다. 더 이상 콘트 감독의 립서비스에 속으면 안 됩니다. 콘트 감독은 경기 전 출전 명단을 작성할 때 분명히 손흥민 선수에게 눈치를 줬을 거라 생각합니다. 마음 약한 소니 선수는 콘테 감독이 계속해서 눈치를 주자 최악의 몸 상태에도 불구하고 결국 경기 오늘 감행한 것입니다. 콘트 감독의 속내는 뻔합니다. 이런 식으로 손흥민 선수의 폼을 저하시키고 시즌이 시작되면 결국 자신의 애제자인 페리시치를 선발 출전시킬 것입니다. 무리뉴 감독도 이러한 콘테 감독의 속내를 알아챈 것인지 인터뷰를 통해 엄청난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로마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를 가진 무리뉴 감독은 저는 소니가 정말 불쌍합니다. 아시다시피 소니는 지금 혹사 당하고 있습니다. 콘테 감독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소니 같은 선수는 팀에서 특별히 아껴줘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토트넘은 팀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을 내팽개치고 있습니다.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인터뷰를 마친 무리뉴 감독은 감정이 북받쳐 오른 것처럼 보였습니다. 무리뉴 감독의 인터뷰를 들은 지금 생각해보니 콘테보다 무리뉴가 더 낫다. 콘테는 왜 소니를 혹사시키는 건지 이해를 할 수 없다. 라고 말하며 콘테 감독을 비판했습니다. 더 이상 저희 한국 팬들도 콘테 감독이 가만히 있으래 속으면 안. 폰트 감독이 더러운 립서비스에 속아서 저희 손흥민 선수는 고생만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하루빨리 손흥민 선수가 자신에게 걸맞는 대우를 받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